네, 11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즐거운 수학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거는 이제 좀 크게 할게요. 자, 우리가 첫 번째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가 지금 배워야 될 공식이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 잘 들어보세요. 자, 이름이 뭐냐면, 자, 이름은 밑변환 공식이에요. 그대로 말 그대로 밑이라는 걸 변환, 바꿔준다는 공식, 이런 얘기겠죠. 자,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로그 2에 3이 있어요. 이게 2가 밑이고 3이 진수죠. 근데 이 밑을 어떻게, 그러니까 얘도 진수가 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로그 분수로 로그 이렇게 2, 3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 밑도 진수. 원래 진수는 진수. 그럼 여기 숫자가 지금 다르죠? 없죠? 네, 없으면 뭐 있긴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넣으면 돼요. 뭘로 할까요? 똑같으면 아무거나 다 된다는 거예요. 로그 3에 뭐 2, 그 다음에 로그 3에 3 이렇게 써도 돼요. 또는 뭘로 써도 될까요? 로그 5에 2 분의 로그 5에 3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이런 게 뭐라고요? 밑변환 공식이라고요. 근데 아까 이거 잠깐 볼게요. 이거 보니까 로그 3의 2 분의 로그 3의 3은 1이죠. 근데 얘랑 서로 같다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밑과 진수를 서로 바꾸면 역수된다는 이거 너무 중요한 이런 거 있어요. 너무 중요한 거. 그러니까 꼭 기억하고 여러분들이 오늘 문제를 풀어야 돼요. 첫 번째, 밑변환 공식이에요. 밑변환 공식으로 풀 수 있는 공식들이 지금 이제 몇 가지 있는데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1번과 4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뭐가 됐냐면 로그 3의 2 더하기 로그 27의 27의 4 괄호하고 로그 16의 9 더하기 로그 32의 81 이렇게 씁시다. 이해됐죠? 자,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바꿀 거냐면 로그 3의 2를 다 바꿀게요. 로그 뭘로 통일할까요? 여기 없는 숫자가 5가 있으니까 5로 한번 통일해 봅시다. 로그 5의 3 분의 로그 5의 2 더하기 또 뭐가 되죠? 로그 뭐죠? 5의 27분의 로그 5의 4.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되죠? 로그 5의 16분의 로그 5의 9 더하기 로그 5의 32분의 로그 5의 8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밑을 다 그냥 5로 통일한 거. 왜 5냐? 그냥 여러분 마음이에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잠깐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우리가 로그에서 이런 게 있어요. 로그 뭐 2의 4라고 해볼게요, 한번. 그럼 얘는 우리가 로그에 대해서 이런 걸 배웠잖아요. 로그 2, 2 곱하기 2가 되죠. 그럼 곱하기는 뭐가 된댔어요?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2 이렇게 된댔죠. 그럼 이건 1 더하기 1이니까 답이 2죠. 아, 근데 바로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냐? 4가 뭐의 제곱이죠? 네, 2의 제곱이죠. 로그 2의 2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있는 지수는, 진수 부분에 있는 지수는 앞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뭐가 되죠? 1이 되니까 답은 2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거 하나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거 하나하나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먼저 얘는 로그 5의 3은 건들 게 없죠. 로그 5의 2도 건들 게 없고, 자, 로그 5의 27은 뭐죠? 로그 5의 3의 세제곱 분의 로그 5의 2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얘는 로그 5의 2의 4제곱 분의 로그 5의 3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로그 5의 2의 5제곱 분의 로그 5의 3의 4제곱 이렇게 되겠죠? 밖에 공사하나 봐요. 시끄러. 자, 그러면 자, 얘를 로그 5의 3 분의 로그 5의 2 더하기 3이 내려와요. 3 로그 5의 3 분의 2 로그 5의 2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내려오니까. 자, 얘는 어떻게 돼요? 4 로그 5의 2 분의 2 로그 5의 3 이렇게 되겠죠? 얘는 5 로그 5의 2 분의 4 로그 5의 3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좀 처음 배우는 입장이라 좀 약간 어렵게 쓰고 있긴 한데 잘 들어보세요. 자, 그럼 여기 지우고 선생님이 치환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로그 5의 2를 a라 치환하고 로그 5의 3을 b라고 치환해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되죠? b분의 a죠. B분의 a 더하기 여기는 3b분의 2a죠. 이렇게 되죠. 자, 여기는 4a분의 2b 이렇게 되죠.
자, 여기는 어떻게 되죠? 5a분의, 그죠? 5a분의 뭐가 돼요? 4b 이렇게 되죠. 자, 여기 bb 똑같으니까 여기 3, 3씩 맞춰주면 통분된 거죠. 그럼 3b분의 5a 곱하기 여기를 통분해야겠네요. 어떻게 통분할까요? 통분 해봅시다. 그래서 지금 뭐 머리에 쥐나죠? 자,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뭐 20으로 통분할까요? 20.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20a분의 5 곱했으니까 10b 더하기 20a분의 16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3b분의 5a 곱하기 20a분의 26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AA 없어지고 BB도 없어지네요. 그죠? 그럼 요거는 4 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3 곱하기 4분의 26. 그러니까 여기 약분하면 13. 6분의 13 이렇게 되겠죠. 6분의 13이 맞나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조금 복잡해서 오늘 되게 좀 많이 하려고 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못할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아, 뭐야 이럴 수 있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 4번도 같이 봅시다. 4번은 로그 2의 3, 그 다음에 로그 3의 5, 그 다음에 로그 5의 2 이렇게 있어요. 자, 통분한, 다 밑변환 시킬게요. 뭐 2, 3, 2, 3, 5가 있으니까 뭐 7로 할까요? 여러분 마음이에요. 로그 7의 2분의 로그 7의 3 곱하기 로그 7의 3분의 로그 7의 5 곱하기 로그 7의 5분의 로그 7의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당연히 곱하기니까 똑같은 것끼리 약분될 거 아니겠어요? 이것도 이렇게 약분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되고 답은 뭐가 되죠? 1이 된다. 자, 지금 뭐죠? 1번과 4번을 통해서 한 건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거 알아야 될 공식이 뭐냐면 첫 번째 밑변환 공식 로그 AB는 로그 A분의 로그 B로 가는데 여기 숫자는 여러분이 필요할 때 마음대로 정해서 고르는 거예요. 두 번째 로그 A의 X의 N제곱이 있다. 그 요게 어떻게 된다고요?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이렇게. 이거 선생님이 알려줬죠? 이거 분모로 간다고 또 얘기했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알려줄 거는 여러분들이 중요하긴 한데 이거 막 내년에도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수능 공부하면 아, 맞아 맞아 그때 그거죠? 뭐 이런 얘기 할 거예요. 잘 안 외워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 그냥 외웁시다. 만약에 A가 있고 여기 지수 부분에 밑이 있는데 지수 부분에 뭐가 있냐면 로그 밑이 A가 있다 쳐봅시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A 로그 A의 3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지수인데 여기 지수의 로그가 있는데 밑이 A죠. 근데 로그의 밑도 A죠. 그러면 3. 아, 쉽죠? 쉽죠? 페이지 주면 안 되지. 그쵸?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로그, 아니다. 3에 로그 3에 뭐 4다. 뭐요? 답은? 하나, 둘, 셋, 4. 그쵸? 이렇게. 그쵸? 잘했어요. 이렇게 된 거죠. 아, 근데 이럴 수 있어. 근데 이런 것만 나오면 참 좋겠죠. 근데 수학이 그렇진 않죠. 3에 로그 9에 2 이렇게 딱 쳐보자. 아, 2는 아니죠. 왠지 얘하고 얘가 같아져야 되잖아요. 2는 아니에요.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똑같이 만들 수 있죠. 3하고 9는 같은 크루잖아요. 만들 수 있잖아요. 어떻게 만드냐? 3의 제곱 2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게 나가면 선생님 전에 설명했는데 다시 한 번만 복습할게요. 리마인드 할게요. 뭐냐면 로그에 a n제곱 b의 ax제곱 b의 y제곱 이렇게 있으면 이 x는 분모로 가고 y는 분자로 와서 이렇게 나가요. 그러니까 얘가 뭐로 나가? 분모로 나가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3, 2분의 1 로그 3의 2가 돼요. 그럼 2분의 1 앞에 있어. 그럼 이거 쿨하게 여기 이렇게 올릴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3 로그 3의 2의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건 뭐라고요? 2의 2분의 1이요. 이게 뭐죠? 루트 2예요. 그리고 여기는 못 가는데 여기서 여기 오는 애들은 많거든요. 근데 여기서 여기를 못 가요. 이것도 좀 기억해 둬야 돼요. 이건 이름이 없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만들면 돼요. 있겠죠? 근데 밑과 밑이 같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보세요. 공식을 좀 만들어 보세요. 좋은 공식 네이밍을 공모 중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됐냐? 3, 3에 2 로그 3의 4제곱, 아니 3의 4죠. 4제곱 더하기 로그 3의 5 마이너스 3 로그 3의 2 이렇게 돼 있어요. 카톡이 왔어요. 에이, 뭐야, 씨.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여기 로그 3, 로그 3, 로그 3이니까 이거 합칠 수 있거든요. 3. 자, 요 2 어떻게 돼요? 올려야지 합쳐지죠. 로그 3의 4의 제곱이니까 여기 4의 제곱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게 얼마예요? 얼마야? 얼마? 얼마? 16. 그쵸? 더하기 로그 3의 5 마이너스 로그 3의 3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그럼 2의 세제곱, 2의 세제곱 이 쓰죠. 2의 세제곱 얼마예요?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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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8이죠. 자, 그럼 3 로그, 자, 로그끼 더했어요. 그럼 곱하죠. 뺐어. 그럼 나누죠. 그럼 뭐가 돼요? 3 로그 3에 80, 8분의 80이니까 10. 그럼 이거 같네? 그럼 답은 10. 아, 이거 이지하죠. 맞죠? 이거 이지? 이렇게 아는 사람은 없겠죠?
그런 학생 없겠지. 자, 그 다음에 봅시다. 또 뭐가 있냐면 8 로그 2의 3 마이너스 9 로그 3의 루트 10이에요. 아, 요번에는 이게 달라. 여기 이거 같아야 된다며. 다르죠? 근데 다르지만 같게 할 수 있죠. 8이 뭐죠? 2의 크루예요. 9는 3의 크루고 8은 2의 세제곱 이렇게 쓰고 로그 2의 3. 자, 얘는 2, 3 로그 2의 3. 이거 두 개 곱하는 거잖아요. 그럼 얘가 야, 너 가, 올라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2 로그 2의 3의 세제곱. 3의 세제곱 얼마죠? 9 아니죠. 9라고 대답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지금 네가 9라고 대답했잖아요. 그게 아니죠. 뭐가 되는 거예요? 이건 27이죠? 여기는 27. 자, 그 다음에 9 로그 3의 루트 10. 얘는 자, 9도 3의 제곱 로그 3의 루트 10. 그러면 3, 2 로그 3의 루트 10. 요거 올라가죠. 그럼 뭐가 돼요? 3 로그 3의 루트 10의 제곱 10. 답은 뭐예요? 10. 27 빼기 10이니까 답은 17이다. 이게 바로 뭐라고요? 몰라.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같은 이거 같을 때 여기 나오는 공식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걸 할 텐데, 자, 봅시다. 자, 지금 로그 2의 x 건들 게 아무것도 없죠. 로그 2의 x 더하기 2 로그 4, 4, 4, 4. 4는 뭐예요? 2의 제곱 y 더하기 3 로그 8, 8, 2의 세제곱에 z죠, z. Z. 이 z를 읽을 때 G라고 읽어야 될지 Z라고 읽어야 될지 되게 고민될 때가 많이 있었어요. G라고 하면 좀 뭔가 너무 영어를 잘하려고 노력하는 사람 같죠? Z하고 하면 선생님 G인데요 라고 하는 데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고민할 때가 되게 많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발음하는지. 우린 Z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얘가 뭘로 간다고 했죠? 분모로. 2분의 이렇게. 그럼 약분되죠. 그럼 로그 2의 x 더하기 로그 2의 y. 3도 분모로. 그럼 더하기 로그 2의 z. 그럼 로그의 더하기니까 로그 2 x, y, z죠? 이게 얼마라고? 1이라고요. 그럼 x, y, z가 얼마겠어요? 당연히 1이죠. 로그 2의 2가 1이니까. 그럼 이제 이거 봅시다. 이거는 2xy, z 구하라는 거죠. 답은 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해 안 되면 좀 멈춰보고 다시 하도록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또 봐야 되는데, 요거는, 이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여러분 좀 복잡하게 생각할 수 있어. 여러분들은 지금 선생님이 아마 5 더하기 3이 뭐야? 야, 나 알아? 라고 해도, 아, 어려운데? 이럴 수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 다 알고 있는 건데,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잘 들어보세요. 선생님 이렇게 턱 깨고 있는 건 그냥 편하라고 하는 거지 뭐 이렇게 셀카 찍을 때 치통 포즈를 하는 건 아니에요. 자, 로그 10의 2는 A고 로그 10의 3은 B예요. 자, 근데 로그 10의 1.08을 AB로 나타내야 돼요. 1.08. 자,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로그 10은 10에 100분의 108이구나. 됐죠? 이거 뭐 1.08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로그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는 빼기랬어. 김정태가 이거 빼기라고 했어. 그럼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근데 로그 100은, 이거 100은 뭐예요? 뭐의 제곱이에요? 10의 제곱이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가 돼요? 2가 떨어지니까, 아, 그럼 여기 2구나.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이쪽은 이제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2 뒤에 쓸 거고, 108을 우리가 소인수 분해해 봅시다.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하면 뭐 54, 뭐 2, 27, 3, 9, 3, 3에서 3이 3개, 2가 2개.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와요. 로그 10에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빼기 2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뒤에 썼지. 자, 이거 더 곱하기. 로그에 곱하기. 김정태가 뭐라 했죠? 로그 10에 2의 제곱 더하기 로그 10에 3의 세제곱 더하기를 바꾸랬어. 이렇게 됐죠. 이렇게. 그럼 여기 2에 3에 어떻게 돼요? 각각 떨어지죠? 이렇게. 그러면 이게 뭐예요? A. 이게 뭐죠? B죠. 그러면 2A 더하기 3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타낸 거예요. 이게 답이야, 답. 나타낸 거죠. 이해되죠? 아, 자, 잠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수업 한번 하고 싶은데 참 그게 여건상 쉽지가 않네요. 한 9시쯤 하면 한 두 사람 들어올까? <clears throat> 자, 뭐 아무튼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로그 42, 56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밑에 보세요. 근데 뭐라 했죠? 로그 2의 3을 A라 하고 로그 2의 7을 B라 해요. 2죠. 밑이 2예요. 그럼 얘도 어떻게 하라고? 그래. 밑변환으로 바꾸라고요. 이렇게 로그 2로. 그래서 바꿔보자고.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이렇게 되죠. 로그 2에 2 곱하기 3 곱하기 7이에요. 이게 40이니까 얘는 로그 2에 2의 세제곱 곱하기 7이에요. 이건 뭐 다 알죠? 6, 7, 42, 8, 7, 56이니까. 자, 얘는 더하기니까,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바뀌죠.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7 분의 로그 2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2의 7. 얘 얼마일까? 안 나왔죠? 당연히 얘는 1이죠. 얘 얼마죠? 왜 그런지 알죠? 이거 같으면 1이에요. 이거는 여기 나왔죠. A. 밑에는 또 B. 얘는 3 떨어지니까 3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요게 답이다. 할만하죠? 지금 이거는. 그죠?
이런 게 나왔어. 또. 선생님이 얘기했죠. 지수하고 로그는 거의 사겨요. 커플이에요, 커플. 그 정도로 같이 다녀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그냥 썸 단계가 아니에요. 썸 이렇게 써야 되나? 삼기다. 삼기는 사이가 아니라 아예 그냥 같이 다녀요. 무조건. 자, 그럼 봅시다. 10의 x제곱이 a이고 10의 y제곱이 b이고 10의 z제곱이 c예요. 근데 x, y, z 나타내래요. 자, 로그 a, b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얘는 어떻게 되죠? a가 뭔데? 10의 x제곱이죠. B는요? 10의 y제곱이죠. 그럼 얘 뭐로 나가? 분모. 얘는 분자로. 로그 10의 10이죠? 로그 10의 10은 1이죠. 답은 x분의 y가 1번 답이다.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럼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2번. 2번은 봅시다. 바로 할까요? A, B, C 제곱. 야, 너 나가. 이렇게 되겠죠. 로그 2, 아니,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맙시다. 자, 어떻게 되냐? 로그, 자, A, B. A, B는 10의 x 곱하기 10의 y죠. 지수, 밑이 같은 애들끼리 곱은 더하기죠. 여기 10의 x 더하기 y. C는 뭐죠? 10의 z제곱인데 여기 제곱이야. 여기도 제곱 이렇게 하죠. 10의 2z. 10의 2z. 그럼 얘 뭐라고요? 분모로, 너 분모로 가, 너는. 너는, 저는 분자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건 1이죠. 답은 뭐가 돼요? X 더하기 y분의 2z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글씨가 점점 늘고 있어. 와, 사람은 역시 적응의 동물이에요. 적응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루트 b. 아, 장난해? 지금 또 루트 b 이렇게 루트 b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루트 b는 b가 10의 y제곱이잖아요. 루트 b는 얘들 루트 b는 b의 2분의 1 제곱이잖아요. 그럼 여기다 2분의 1 제곱 이렇게 2분의 1 제곱 쓰여줘요. 그러면 10의 2분의 y제곱 되죠. 로그 10의 2분의 y제곱, c는 10의 z제곱. 자, 얘가 어디로? 분모로. 얘는 분자로. 로그 10의 10 이렇게 돼요. 1 되죠? 그럼 얘는 답은 2분의 y분의 z예요. 근데 1분의 z가 생략돼 있겠죠. 가운데 것끼리 y분의 2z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됐죠?
네. 쏘리, 쏘리. 잠깐 정지하려다가 화장실 좀 갔다 오랬더니 화장실 못 가겠어요. 자, 우리 지금 이제, 와, 세 개. 너무 힘들죠? 선생님 약속할게요. 요거 두 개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선생님이 나중에 다시 설명할게요. 뭐야, 씨, 엄청 많이 빼준 줄 알았더니 뭐 이런 생각 들죠? 자, 그래서 봅시다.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5는 0이다. 그럼 뭐 생각해요? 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은 뭐가 돼? 5. 두 근의 곱은 또 5죠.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 근데 뭐냐면 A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래요. 뭐 A가 알파 마이너스 베타래. 그럼 이거 A로 구할 수 있죠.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모르지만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모르지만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이용해서 구할 수 있죠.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4알파 베타. 이거 여러분도 알죠? 그럼 이거 어떻게 돼요? 여기 5의 제곱 25, 여기 4, 5, 20. 그러면 5죠. 근데 우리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를 구하는 거죠. 근데 알파가 더 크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큰 거에 작은 거 빼니까 양수일 거예요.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원래는 루트 5하고 마이너스 루트 5가 나오는데 지금은 요게 알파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지금 루트 5다. 이렇게 하나 구할 수 있었어요. 자, 그런데 이거 A예요, 밑에. 로그 A 알파 더하기 로그 A 베타를 구하래요. 그리고 A 알파 베타죠? 이게 얼마였죠? 5였죠. 근데 A는요? 아까 루트 5였지. 로그 루트 5, 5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루트 5가 뭐라고요? 5의 2분의 1, 5. 그럼 요게 뭐로 가? 분모로 간다고 이렇게. 그럼 요건 뭐가 돼요? 2다. 이렇게 되겠죠? 자, 대소관계랑 이건 좀 다음 시간에 다시 합시다. 여러분들 좀 많이 힘들죠? 그쵸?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숙제 꼭 열심히 오늘 월요일 날 12시까지 꼭 숙제를 제출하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